가자. 야야야, 노이즈버거야. 조용하자라잖아. 조용하라잖아. 그만하라니까 이 새끼야 임마. 좀 물론 채팅 칠만 하긴 한데. 씨발 깜짝이야. 뭐 누가 꾸어거리노 이거. 와, 됐나요? 와, 씨발 존나 빠른데? <laughs> 아니 씨발 이게 맞나? 나 죽었는데 이러면? 또 줄이자. 아, 이 좆됐다 이거. 아, 조선 안 됐다. 살짝 될 뻔했는데. 아, 저 계속 저 톱을 못 키게 하는 게 되게 중요하네. 그냥 가자 이거. 뭘 하든 간에. 미친 새끼인가요? 이거 그냥 여기 씹고 일로 가죠. 미안하다. 근데 얘들아 쓰는 데가 여기밖에 없다. 여기 안 쓰면 니가 죽거든 이거. 그냥 유대감 보고 니들이 알아서 좀 피하면 좋을 것 같긴 하다. 야, 그리고 야 기머리, 야 씨발 애꼽 좀 그만 줘라. 야, 씨발 채팅 치는 거 저 새끼 정받고 치지기 라라 9797 저 새끼도 셋밖에 없는데 야 니 뭐 아끼라 하면 뭐야노 이거. 야 자가 얼마나 야 지 혼자 채팅 치는데 씨발 얼마나 무안하겠노. 자까지 채팅 안 치면은. 그것도 니가 치나 맨날 원밖에 안 치는 새끼가 이거. 야 니 쟤 차단해 그냥 트위치. 야 노이즈버거 애한테 왜 그래. 그래 니 야 인마 그러면 안 돼. 웜에. 아 이러면 내가 못 살릴 것 같은데. 너 친구 좀 사랑으로 보듬어 줘라 임마. 그래도 어? 한창 오래됐는데. 야 지도 오죽 답답하겠나 이거 씨발. 데바데 이거 족까지 재미없는데 이거 나 하는 사람도 재미없는데 쟤는 한 6년 봤잖아 방송 씨발 거의. 얘도 이거 보는 것도 질렸다니까. 그냥 얘도 화면 안 보고 있어. 그냥 뭐 대충 보면서 이제 바이오하자드 얘기나 존나 하는 거지 그냥. 그게 제 낙이라니까. 너는 그 낙을 부수려고 하는 거라고 지금. 알겠지? 그래서 좀 냅둬. 나도 한 번씩 보면은 아 저거 씨발 누구한테 얘기하는 거야 씨발 대체 이러긴 하지만 야 오죽하겠냐고. 그리고 닉네임 봐봐라. 노이즈 버그잖아. 노이즈가 뭐야? 시끄럽다. 버그 벌레 아니야. 아우 저 시끄러운 벌레 새끼. 애초에 닉네임부터 작정을 하고 좀 살짝 겸손하잖아. 아 내가 원래 좀 시끄럽다. 어 씨발 깜짝이야. 아이 개새끼 씨발놈아 깜짝이야 이 새끼야. 아우 씨 씹새끼 존나 깜짝 놀랐네. 야 나 이거 씨발 뒤지는 거 아님?
어메, 씨발 존내 무섭네. 상태 쏠 거고. 한 번 더 넘으면은 됐다. 죽을 것 같은데? 죽나요? 이거 맞춰. 이거 근데 이거 그 과열 상태인가 뭔가 되는 거 아니? 와, 씨, 내가 못한 건가? 오케이, 망치 썼다. 내가 이겼다. 이러면 일단 일로 가자. 죽더라도 갈 수밖에 없다. 턱 폈으면 일단 이거 안 맞고. 이거 무조건 일로 볼 거거든요, 얘. 일로 가서 일로 간 다음에 다시 일로 가고. 이러면은 여기서 피해야 되거든요. 오, 씨발. 아, 죽었다, 씨발. 이거 거긴 줄 알았다. 이번엔다. 하, 무섭네. 이까지만 오면은 되게 이거 지금부터 쉽거든요. 예. 여기는 아마 버릴 겁니다. 아까 저한테 호되게 당해봐서. 아, 이거는 오면 죽는다는 마인드로. 아니다. 이거 아까 견제 안 하지 않았나요? 아, 이거 많이 안 돌렸었구나 내가. 작제 발전기 있었나? 아, 이 새끼들 씨발 발전기 배치 또 있다고 그랬네 이거. 얘들아, 좀 이거 발전기 돌릴 때 좀 신경 써서 좀 생각하고 돌리면은 참 좋을 것 같은데 씨발. 일단 내가 일로 빠져주죠 그냥. 이거에 걸리더라도. 잠깐만, 나 죽나? 내려야 된다. 죽었다. 그래 그래, 무조건 그거 돌려. 다 없어 이거. 아, 근데 이거 안 되겠다. 원감이라. 설마 일로 가나? 와, 씨발. 컹스네 이거. 야, 이걸 살리러 온다고? 헐, 이거 무조건 발전기 아님? 와우. 야, 발전기 걸렸잖아 이건. 그 와중에 존나 끝에 있는 발전기 돌리나요 설마? 와우, 정말 대박이다. 아무도 지금 이 상태를 아무도 모르는구나. 다 죽었네 이러면 그냥.
그냥 다 필요 없어요. 그냥 무조건 이거 돌려야 됩니다. 다 필요 없고 이거 무조건 붙어서 돌려야 돼요. 심각성을 모르는 혁질이는 일단 앉고 보는 거죠. 원감 터지면 또 족됩니다. 이거 진짜 마지막 기회예요. 그래, 그건 뭐 이 정도면 됐습니다. 서초화 안녕하세요. 와우, 혁질이 엄청난데? 아이고, 올킬이네요 이거. 아, 진짜 그나마 마지막 희박한 확률은 이거 돌리는지 모르면 나갈 수 있어요 이거. 이거 안, 택도 없네요 이러면. 그냥 계속 놀고 있죠 이거. 이러면은 절로 달렸으니까 이 발전기에 모든 걸 걸겠습니다. 이거 포기하고 한 번 더 오면서 이거 티키타카 하면은 어쩔 수 없는 거고, 그거는 잘 쳐내야겠죠. 뭐 확실히 클래스 뭐 당연한 거고요 이거는. 자, 무조건 붙어서 게임 끝냅시다. 갈고리가 멀기를 바래야 돼요 그냥. 차고 오면은 좀 가능성 있네요. 일단 다 돌렸다. 미리 낼게요. 저는 안 되거든요. 일단은 이러면 뭐 죽을 수밖에 없다 이거. 너무 벌레 컷 당해서 이거 좀 아깝다 이거. 10%만 더 버텼으니까 그냥 무조건 다 나가는 건데. 아, 다 나가는 건 모르겠네. 아무튼 그냥 다 죽었네요 이건. 원래 다 죽을 게임이었는데 그냥 저 때문에 그냥 좀 시간이 <laughs> 끌린 거지. 미련 가지지 맙시다 여러분들. 야, 이거는 애초에 다 죽을 게임이었고, 그죠? 그냥 그게 시간이 좀 지체됐을 뿐. 이런 거 와 이거 못 나가네 하면서 아쉬워할 거 없어. 이건 애초에 다 죽는 판이었어 이거. 나머지 애들이 환상적인 실력이었음에도 불구하고 여기까지 온 거는 진짜 뭐 운이 진짜 좋았다.
이건 다 씨발 일났으면 존나 위험하네. 능력 쓰면은 여기서 위험하다 이거. 들어가자. 씨발 창틀이 아니네. 창틀이었으면은. 와우, 괜찮니? 아, 근데 이게 좀 애매하네요 좀. 참 못났다 못나. 그냥 와서 때리지. 지금 그냥 걷기만 했어도 판자 두 개 뺐겠다. 뭘 자꾸 이상한 걸 하려 하네. 이거를 아마 그냥 돌아올 것 같고요. 절대 안 맞겠죠 이건. 아마 버릴 겁니다 이거. 이거 일로 갑시다. 토큰을 이거 맞을라나? 이거? 그대로 가면 안 맞을 것 같은데? 지금 떼자. 열태 그냥 여기서 다 쓴다는 마인드. 방에 꺾을 때만 이거 뭐 맞으죠. 어쩔 수 없다. 4픽 돌리기 때까지만 하면 돼. 이거 뭐 죽었네요. 어쩔 수 없네요 이거. 씨발! 어우, 뒤질 뻔 봤네요. 잘하면 살아요 이거는. 근데 아마 죽을 겁니다 이거. 존나 빨라서 씨발. 이거 판자 못 내리고 죽겠죠. 까비 까비. 예. 됐으면 안 쓰고 죽었으면 됐다 이건 뭐. 판자 한 개 썼나요? 기억이 안 나네. 뭐 어그로 가성비 좋네요. 아니지. 발전기 두 개부터 시작 아니지. 소모했잖아. 갈고리에서 한 개, 판자 한 개. 소모했으면은 아니다. 두 개 썼나? 아, 두 개 썼구나. 아, 두 개 썼구나. 한 개를 안 깼고 하나도 안 깨지 않았나? 모르겠네. 기억이 안 나네. 하나는 확실히 안 깼어. 1.5개 썼네요 최소. 치료 좀 합시다. 1층에서 내린 거 맞추고 아까 저기 그 캐비넷 있는 데서 내가 안 아니 제가 안 부쉈을 거예요. 막 그거 중요하지 않습니다. 저 판자는 그렇게 좋은 판자는 아니라서. 일단 게임이 정말 유리하기 때문에 최대한 먼 데서 한번 돌려봅시다. 이거는 이러면 이거 존나 위험하네. 망치 쓰겠다 이거. 하... 바로 또 켜잖아 이거 씨발. 아 죽었는데 이거 씨발 이러면. 아 단무지를 아. 오우 씨발 위험하다. 이거는 그냥 무조건 안 말고 뒤를 볼 필요는 없죠 이거. 아, 딴 거 없나? 여기 너무 불안한데? 있다. 이거는 나쁘지 않은데? 아, 이게 맞네. 한정 진짜 좋다. 이거 안 쓸게요 이거는 그냥. 근데 쓰는 게 좋았겠다. 중간으로 갔네요. 중간에서 안쪽으로 들어가는데 발전 몇 퍼센트지 이거? 거의 안 감기지 않아? 이거 좋은 발작이 아니냐고요? 이 판자 빠지면 다 죽어야 되잖아요. 그리고 우리 팀이 무조건 그거 없다 생각해야 돼요. 그 밸런스도 없다 생각해야 돼요. 밸런스 없다 생각하면 저거 존나 안 좋잖아요. 아, 나 자일이 있네. 이거를 밸런을 쓸 수 있는 경로로 가면 되게 좋은데.
일단 아끼지 말고 저 안을 들어갈 수 있으면 되게 좋거든요. 이거 그냥 상태를 넘는다 해도 갑시다. 환자 있으면은 굉장히 좋아요. 포켓몬 어쩔 수 없고요. 그냥 갑시다 이거. 그냥 망치 만다 생각하고 올라가죠. 환자가 중간에 있나? 없다고 생각합시다. 내가 가면서 봐놓고 있네. 다 돌렸죠? 이러면은 여기서 얘는 죽일 각을 볼 거예요 아마. 아, 아깝다. 이거 개뽀록이 뜨네. 아, 이때 흉대를 들면은 이걸 뛴다고? 아, 미친 선택인데. 살릴 생각하지 말고 문 따고 나가라. 이거 문 다 딸 때 되면은 그냥 죽을게요 이거. 못 살리죠 이거. 자, 얘는 살겠다. 뭐 톱 안 맞겠죠 이거. 시간상.